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the way. 우리 구독자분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크리스마스를 이틀 앞둔 지금 밖에 눈이 엄청 내리고 있는데요. 많은 연인들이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고대하고 있지만 크리스마스 당일에는 다행히도 눈이 올 확률이 적다고 합니다. 역시 하늘은 우리 편이었네요. 어, 연인끼리 빙판 위에서 라라랜드 찍다가 자빠지면서 여자친구 와사바리 걸고 어디 한 군데 부러지지 마시고 조용히 집에서 휘재티비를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삼 년 기대작 그 두 번째 영상으로 앞서 소개한 열 개의 게임 못지않은 엄청난 기대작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름하여 이천이십삼 년 최고의 기대작 탑 텐 파트 투. 이 크리스마스에는 역시 발 뻗고 따뜻하게 휘재티비가 소개하는 신작 게임 보는 게 진정한 게이머의 자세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파트 투 영상을 제작하다 보니 또 열 개를 선정하는 게 어려울 정도로 아직도 많은 기대작들이 이천이십삼 년에 몰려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파트 쓰리까지 제작할 예정이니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과연 어떤 게임들이 이천이십삼 년 선물 같은 게임이 될 것인지 궁금하시다면 채널 고정! 이럴까? 십 위는 솔레이유에서 개발 중인 원티드 데드입니다. 이 게임은 근미래 홍콩을 배경으로 한 티피에스 액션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홍콩 특수부대 좀비 유나이트에 소속된 한나 스톤이 되어 대기업의 음모를 저지하게 됩니다. 이 게임을 개발한 솔레이유는 인왕으로 유명한 팀닌자 출신의 개발자가 설립한 회사로 영상을 보면 팀닌자가 개발했던 닌자 가이덴이 떠오르기도 하는데요. 검과 총을 사용한 화끈한 전투 액션을 선보이고 있으며 하드코어 액션 게임이라는 장르에 걸맞는 신체가 절단되는 잔인한 연출도 선보이고 있습니다. 홍콩을 배경으로 한 만큼 마치 느와르 액션 영화가 생각나는 분위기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전투 액션뿐만 아니라 다양한 미니게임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약간 B급 감성이 묻어나기도 하지만 액션 하나만큼은 큰 기대감을 전달하고 있는데요. 그 영화 원티드 데드처럼 총알이 막 휘고 그러진 않습니다. 원티드 데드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사일 PC와 차세대 콘솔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구 위는 엔드나이츠 게임즈에서 개발 중인 선즈 오브 더 포레스트입니다. 이천십팔 년 정식 출시한 더 포레스트의 후속작으로 서바이벌 호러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전작인 더 포레스트는 생존 장르의 호러 요소를 더해 큰 호평을 받았으며 메타스코어 팔십삼 점을 기록하는 등 준수한 평가를 받았던 게임입니다. 그 후속작인 선즈 오브 더 포레스트는 불의의 헬기 추락사고로 외딴 지역에서 살아남은 주인공이 그 지역에서 서식하는 식인종과 맞서 싸우며 생존을 위해 살아가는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전작에 비해 새로운 무기와 장비가 추가되어 액션성이 강화되었으며 전작보다 뛰어난 그래픽과 상당히 디테일해진 물리 상호작용 등 한층 더 발전된 게임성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돌연변이들이 유저가 만든 거주지를 파괴하는 모습이나 돌연변이끼리 대립하는 모습 등 다양한 세력의 돌연변이가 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다만 당초 이천이십일 년 출시해서 이십이 년 그리고 이십삼 년까지 발매 연기가 된 부분은 다소 우려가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전작이 워낙 좋은 평가를 받았던 게임이기에 나름 기대가 되는 게임인데요. 선즈 오브 더 포레스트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삼 일 스팀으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Get down, son!
Friggin' zombies!
팔 위는 댐버스터 스튜디오에서 개발 중인 데드 아일랜드 투입니다.
These reanimated fuckers come in all shapes and sizes.
팔 년 전 트레일러 하나로 전세계에 엄청난 주목을 받았던 좀비 호러 에프피에스 게임으로 개발기간 팔 년여 만에 드디어 출시를 확정지었습니다.
We got big ones, little ones, smart ones.
플레이어는 미국 엘에이를 배경으로 각종 무기를 사용하여 수많은 좀비를 제거해 나가야 합니다.
No, not you, dummy. Noisy ones. Hate the noisy ones.
영상을 보면 좀비를 능욕하는 수준의 일 인칭 액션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Even pretty ones. You really can't knock their style.
화끈하면서도 잔혹한 액션 연출과 미국 특유의 유쾌한 유머스러움까지 나름 기대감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Except for this guy. Back for more, huh?
다만 이 게임도 팔 년이라는 개발 기간 속에는 한 차례 개발사가 변경되는 등 계속해서 출시 연기를 거듭해왔는데요.
Hey, different strokes for different folks, right? As long as you're dead, stay dead.
이런 계속되는 출시 연기로 염소 시뮬레이터 쓰리에서 패러디를 선보이며 디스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과연 엄청난 화제를 모았던 트레일러만큼 성공을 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면서도 우려가 되는 게임인데요.
So, what do you say?
데드 아일랜드 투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팔 일 피씨와 콘솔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See you in hell?
칠 위는 머드피쉬에서 개발하는 아토믹 하트입니다. 일 인칭 오픈월드 어드벤처 게임으로 알 수 없는 이유로 시설이 멈춰버린 소련의 연구기관을 조사하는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시설 안에는 기괴한 모습의 기계 생명체가 가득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기계지만 마치 좀비 같은 느낌과 공상 과학적인 분위기가 합쳐진 비주얼이 굉장히 독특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면 신생 개발사가 만든 게임이라고는 믿기 힘든 그래픽 퀄리티를 선보이고 있으며 주인공은 총기 전투뿐만 아니라 적들을 띄워 공중에서 내리찍거나 얼리는 등 다양한 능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컨셉 또한 굉장히 독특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유저들은 바이오쇼크와 메트로 유니버스를 섞은 듯한 느낌이 난다며 대체로 기대가 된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이 게임 역시 여러 차례 발매 연기를 겪으며 출시 과정 속에서 우여곡절이 많았던 게임인데요. 아토믹 하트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 일 피씨와 콘솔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육 위는 모티브 스튜디오가 개발하는 데드스페이스 리메이크입니다. 에스에프 액션 호러 장르를 대표하는 게임으로 시리즈의 첫 번째 작품인 일 편을 리메이크한 게임입니다. 원작이 호불호가 많은 액션 호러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으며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이시무라호의 수리 임무를 맡은 평범한 엔지니어 아이작 클라크가 되어 선내 곳곳에 피로 물들인 흔적을 발견하고 괴생명체의 적들과 조우하게 됩니다. 호러물 게임답게 굉장히 소름 끼치는 분위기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전작보다 훨씬 발전된 그래픽과 플레이어의 등골을 오싹하게 만드는 다양한 연출, 또 더욱 디테일해진 괴물과 우주선의 배경 등 전작만큼 큰 기대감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앞서 출시했던 칼리스토 프로토콜과 비슷하지만 완성도나 스케일적인 면에서는 훨씬 더 뛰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데드스페이스 리메이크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칠 일 피씨와 차세대 콘솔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It's all falling apart here. I can't believe what's happening.
Nicole?
오 위는 유비소프트가 개발하는 어쌔신크리드 미라지입니다.
A soldier hurls flaming material from a fire at the assassin, who dodges it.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의 열세 번째 작품으로 어크 발할라에서 이십 년 전 시점인 구 세기 이라크의 바그다드를 배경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The assassin uses the second soldier as a human shield before stabbing the first.
이번 시리즈는 앞서 신화 삼 부작에 있었던 대화 선택지나 캐릭터 선택 등 알피지적인 요소가 대거 삭제되고 어크 시리즈의 근본인 암살과 잠입을 기반으로 한 스토리 중심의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회귀를 한다고 밝혔는데요.
The nobleman tries to flee. The dark-haired man drops down in front of the nobleman. He swings a knife wildly. The nobleman checks his waist as the assassin throws bundled moss to the ground.
이 때문에 기존의 오픈월드가 아닌 소규모의 스텔스 액션에 중점을 둔 액션 게임으로 예상이 됩니다.
He hurls sand back at the assassin, who ducks it. The assassin twists behind him and puts a blade to his neck.
특히 파쿠르 관련 상호작용 옵션이 대거 추가되면서 자연스럽고 속도감이 있는 파쿠르 액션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Title: Assassin's Creed Mirage.
과연 근본으로 돌아가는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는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In a realm of shadows, the assassin looks up from the nobleman. Wreathed in grey smoke, a ghoulish creature stares back at him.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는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출시할 예정입니다.
Assassin's Creed Mirage, coming twenty twenty-three.
After all we've done,
사 위는 리스폰 엔터테인먼트가 개발하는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입니다.
the Empire has only grown stronger.
스타워즈 프랜차이즈 게임 중 가장 높은 평가를 받았던 스타워즈 제다이 오더의 몰락의 후속작으로 플레이어는 전작의 주인공이었던 칼 케스티스가 되어 제다이의 여정을 경험하게 됩니다. 전작으로부터 오 년 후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으며 한층 성숙해진 칼의 성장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Thanks, Bode. Oh, the Jokers.
전작이 세키로나 언차티드 등 다양한 게임들의 특징을 자연스럽게 녹아내어 대중적이면서 매력적인 액션을 선보인 만큼 이번 작품도 액션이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The Jedi is a threat. Calm down that we have this.
스타워즈 시리즈를 몰라도 대중적인 액션의 재미를 지니고 있기에 충분히 즐길만한 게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As long as we fight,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칠일 피씨와 차세대 콘솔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hope survives.
삼 위는 캡콤이 개발하는 바이오하자드 사 리메이크입니다. 이천오 년 출시했던 바이오하자드 사의 리메이크 작품으로 오늘날 바하 시리즈를 대중적으로 알렸던 서바이벌 호러 액션 게임입니다. 원작이 메타스코어 구십육 점을 기록하였고 타임즈가 선정한 오십 대 비디오 게임에 선정되는 등 큰 호평을 받았던 게임인데요. 이번 리메이크 작품은 훨씬 더 정교해지고 발전된 그래픽과 함께 더욱 강화된 액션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스토리는 라쿤시티 사건으로부터 육 년 후를 배경으로 대통령 직속 요원이 된 레온 케네디가 유괴당한 대통령의 딸을 구출하는 임무를 맡아 유럽에 있는 한 조용한 마을로 향하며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광기에 지배당한 메인 크리처 가나도의 습격에 맞서 처절한 전투를 치르게 됩니다. 주인공의 모습을 보면 리메이크 투의 작품과 똑같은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과연 다시 한번 리메이크의 인기를 이어갈 수 있을지 큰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바이오하자드 사 리메이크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사일 피씨와 콘솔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Oh, you gotta be kidding me.
이 위는 인썸니악 게임즈가 개발하는 마블 스파이더맨 투입니다. 이천십팔 년 출시한 마블 스파이더맨의 후속작으로 전작이 메타스코어 팔십칠 점을 받으며 좋은 평가를 받았던 게임입니다. 특히 오픈월드의 디테일이 뛰어난 도시를 웹스윙으로 가로지르는 스피드한 이동성이 큰 호평을 받기도 했는데요. 아직 티저 영상 외에는 자세한 정보가 공개되지 않았지만 스파이더맨 시리즈는 대대로 좋은 평가를 받았던 만큼 큰 기대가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특히 영상 속에는 피터와 모랄레스가 동시에 악당들을 상대하는 장면과 함께 마지막에는 메인 빌런으로 예상되는 베놈까지 등장하여 더욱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요. 마블 스파이더맨 투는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플스파이브 독점 출시할 예정입니다. 일 위는 프롬소프트웨어가 개발하는 아머드코어 식스 루비콘의 화염입니다. 십 년 만에 출시하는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세키로의 수석 게임 디자이너인 야마무라 마사루가 감독을 맡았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더 게임 어워드에서 깜짝 공개하며 전세계에 많은 화제를 모았었는데요. 플레이어는 기존 시리즈처럼 자신만의 메카를 조종하면서 입체 기동으로 자유롭게 누빌 수 있으며 사격 및 근접 공격을 구현하여 다채로운 움직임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직 자세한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초기 개발을 맡은 미야자키 히데타카의 인터뷰를 통해 간단한 게임 정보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번 작품은 기체의 다양한 조립 그리고 제어가 핵심 개념으로 근거리와 원거리 등 다양한 전법으로 플레이어가 전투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으며 스토리는 전작들과 상관없는 완전한 신작으로 제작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프롬 소프트웨어의 아이덴티티인 소울 시리즈에 대한 질문에 대해선 아머드 코어 식스는 소울 시리즈의 요소를 의식하지 않았지만 어려운 전투나 어두운 분위기는 프롬 소프트웨어 자체의 특징이라며 이전작과 마찬가지로 난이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앞서 올해의 게임에 선정된 엘든링을 개발한 프롬 소프트웨어의 차기작이라 이번 작품에 엄청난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과연 메카닉 액션 게임의 혁명을 일으킬 수 있을지 큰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아머드 코어 식스 루비콘의 화염은 이천이십삼 년 PC와 콘솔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지금 파트 원부터 투까지 총 스무 개의 게임을 소개해드렸는데 아직도 기대작이 남아있다는 게 믿겨지십니까? 그만큼 이천이십삼 년은 게이머들에게 행복한 고민을 안겨주는 말 그대로 게임의 해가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요. 거기에 앞으로 소개드릴 국산 게임 기대작까지 이천이십삼 년은 그야말로 역대급 게임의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남은 파트 쓰리 그리고 국산 기대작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메리 크리스마스!